안녕하세요, 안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갱년기라 온몸이 아프고 무기력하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영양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그런 걸 말씀하세요. 온몸이 아파요. 내지는 잠이 좀 안 오고 심지어는 건강검진에서 문제가 없대는데 위가 너무 아파요. 장이 아프고 식욕이 너무 좋았는데 요즘은 먹는 것도 별로 없고 조금만 해도 위가 너무 쓰린데 살은 또 계속 쪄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특히 이제 사십 대 중반, 오십 대 중반 요 사이에 있는 분들한테 아, 그게 갱년기 증상이에요 그러면 깜짝 놀라시는 거죠. 사실은 이 갱년기가 느닷없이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남자들은 호르몬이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저하가 되는데 여자들은 갑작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서 단지 어떤 신체적인 증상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무드도 떨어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내가 나 같아지지 않는 거. 여러분들 혼자만의 마음고생이 아니에요. 지금 뭐 이 영상 보시면서 아 맞아 그리고 눈물 흘리시는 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하고 갱년기 얘기하다가 열에 다섯 명은 다 우세요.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북받치고, 여자들이 이상하게 왜 갱년기쯤 되면 뇌도 흥분하거든요.
우리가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갱년기 여자들이 생각하는 완경은 오십에서 오십일 세의 평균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십구 점 칠 세인데요. 이것보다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불안하고 초조하고 약간 우울감도 있고 온몸이 아프고 심지어는 불면증까지 오고 이런 증상들은 사십 대 초중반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사십이 세서부터 불면증이 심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갱년기 시작이었던 거죠. 여성 호르몬도 그렇고 모든 호르몬의 원료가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식사가 보통 한국인들이 육십에서 심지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탄수화물 위주로 먹게 되는데 갱년기 때는 단백질 조금 더 챙겨 드시라는 거예요. 탄수화물이 보통 한 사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 지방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드시는데, 이 단백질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손바닥만한 크기, 여기 손가락 뼈 손바닥만한 크기에 살코기, 뭐 고기 싫어요 그러면 장조림을 해도 되고 국에 있는 고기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살코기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끼니마다 드시거나 아니면은 요만한 우리가 삼치라든가 갈치라든가 뭐 고등어도 괜찮아요. 생선을 드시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또 두세 번은 식물성 단백질, 콩을 잘 드시거나 두부 반모 정도 드시면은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중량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요 삼 대 영양소 말고도 비타민, 미네랄 같이 들어가서 몸에 대사를 이루어지고, 이것들이 결국 내 머리에 신경전달 물질, 기분도 전환되고 결국 호르몬의 원료가 잘 쌓아져야 아, 내가 의욕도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게 점점 나아지거든요. 브로콜리라든가 우리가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이런 데도 항산화 물질이 있기 때문에 채소를 꼬박꼬박 챙겨주시는 것도 좋은데, 이 갱년기 증상으로 위장관이 좀 안 좋으신 분들, 뭐만 먹어도 위가 아파요, 뭐 소화가 안 돼 이런 분들은 영양제를 조금 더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갱년기 때가 잘 부어요. 조금만 뭐해도 금방 체중도 늘어나지만 얼굴이 금방 붓고 특히 눈 주위가 많이 붓는다는데 이럴 때는 이전보다 염분을 많이 줄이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국에서 건더기 위주로, 가능하면 이 국물에 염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오히려 소금이나 간장보다는 식초, 이렇게 좀 새콤한 맛을 내는 거 위주로. 갱년기 때 우리 뼈 건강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칼슘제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칼슘을 영양제로 먹으면 우리가 뭐 혈관이나 이런 석회화가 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나 골감소증을 진단받으신 분들은 칼슘은 영양제로 드시지만 일반적으로 시금치, 케일, 뼈째 먹는 생선, 우유, 치즈 이런 유제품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식사를 좀 골고루 하셔야지 디엔에이를 바꾸고, 요즘은 그래서 그거를 후생유전학이라고 먹는 음식이 내 안에 있는 유전자를 바꾸고 작동을 잘하게 하는데 관여를 한다는 거죠. 갱년기 여자들이 필요한 게 여성 호르몬이 떨어졌으니까 호르몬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좋은데, 여성 호르몬 먹으면 유방암의 위험도가 늘어나니까 많이들 무서워하셔서 물론 증상이 심하시면 드시는 게 좋지만 호르몬에 대신할 수 있는 게 바로 콩에서 나온 이소플라본이에요. 그래서 영양제도 여러분들 보시면 이소플라본 이렇게 돼 있는 걸 하나 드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코엔자임 큐텐을 강력하게 권해드리는데, 우리가 갱년기 되면서 나이살, 옆구리 생기고 없던 뭐 밑에 배는 있었는데 윗배도 많이 생기면서 배가 자꾸 나이살이 생기는데, 이때 코엔자임 큐텐 드시면 안에 에너지 대사도 도움이 되고 나이살이 좀 빨리 제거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 역시 비타민 D죠. 비타민 D는 뼈 건강도 중요하지만 지방 대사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비타민 D가 낮으신 분들이 살이 잘 안 빠지거든요. 비타민 D 챙겨 드시고, 네 번째는 비타민 B군. 비타민 B가 들어가면 어, 비 원이나 비 식스가 좋은데 어쨌든 종합 비타민 B군을 같이 드시면요, 불면증도 좋아지고 마음이 예민했던 것들도 좀 편안해지고, 또 이건 역시 탄수화물 대사에 같이 조효소로 작용을 해서 도움을 줍니다. 간편하게는 저는 이제 요거를 먹는데 클리마젠이라고 요거 녹십자에서 아마 이렇게 제가 말한 이소플라본, 비타민 D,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또 여기 코엔자임 큐텐을 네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있어서 아침에 그냥 뜯어서 먹기 좋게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요. 굳이 이걸 복용하지 않아도 본인들이 드시는 거에 아, 내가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 그걸 첨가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갱년기 본인만 힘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갱년기 때 나를 돌아보라는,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내 몸을 보게 하는 신호기 때문에 한번 갱년기 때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를 좀 일 순위로 여기고 내 삶에 내가 있는지 한번 더 챙겨보시고, 알려드린 식단, 또 틈틈이 하는 스트레칭, 뭐 이런 영양제도 중요하겠지만 갱년기를 좀 더 긍정적으로 보내겠다는 이 자세, 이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